아멘. 예, 감사합니다. 성일을 맞아서 주의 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예, 우리 아직도 코로나가 좀 있어요. 그래도 이 와중에도 이렇게 건강하게 다시 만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축원합니다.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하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네, 여기 미술관 한편에 사탕더미가 있어요. 관람객들은 이걸 얼마든지 가져갈 수 있고 또 그렇게 사라진 사탕 더미는 다음 날 다시 또 채워집니다. 이게 도대체 뭐냐? 현대 미술가 펠릭스 토레스의 무제, 이름이 없다는 뜻이죠. 무제라고 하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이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을까? 사실 이 토레스에게는 오랫동안 함께한 절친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만 사고로 세상을 떠나고 말았어요. 큰 상실과 슬픔에 빠지게 되었지만 생각해보니까 친구가 세상을 떠났다고 해도 우정까지 끝나버린 건 아니지 않느냐. 이분은 그런 나름대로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이 연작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작품에서 가장 중요한 건 사탕 더미의 무게입니다. 정확히 79.3kg. 작품 전시가 진행되는 동안 관객들은 계속 사탕을 가져가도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부족해진 사탕의 무게는 어김없이 다음 날이면 79.3kg로 다시 채워져요. 여러분, 이 79.3kg가 무엇을 뜻할까요? 네, 맞습니다. 친구의 몸무게입니다. 이 작품은 마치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작품이 전시되는 동안 사탕이 사라지는 것처럼 시간이 두 사람 사이를 갈라놓을 수는 있다. 그러나 우정이 회복되고 영원히 기억되고 이어지는 것까지는 막을 수 없다. 마치 매일 아침 사탕의 무게가 다시 회복되고 채워지는 것처럼. 그렇습니다, 여러분. 생사의 경계로 나뉘었지만 먼저 간 친구를 여전히 살아있게 만드는 그 따뜻한 힘, 그게 바로 기억의 의미라는 것이죠. 반대로 죽음이 두려운 이유는 나라고 하는 존재가 영영 잊혀져 버리지 않을까, 그야말로 소멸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렇게 기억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기억은 지금 현재를 가치 있고 소중하게 만드는 힘이 되기도 합니다. 1920년대 노예 해방은 이미 선포되었지만 미국 사회에서 인종차별은 여전히 극심했습니다. 아프리카에서 미국으로 건너온 흑인 노예 후손이었던 헤일리 집안 사람들에게도 인종차별은 여전히 엄청난 고통과 상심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러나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과 낙천적인 생각으로 그 힘든 시기를 이제 견뎌내게 되죠. 헤일리 집안의 가장인 할아버지는 5살 손자의 생일날 온 가족을 불러 모았습니다. 큰아들, 작은아들, 딸 군대까지. 그리고는 그 손자를, 5살 먹은 손자를 앞세우더니 모두 차고로 가자고 했습니다. 차고에는 높이 1.5m, 수령 200년을 알리는 나이테를 가진 삼나무 밑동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 나무의 나이테에는 굉장히 200년이 됐으니까 상당히 크겠죠. 나이테가 200개가 되니까. 그 작은 글씨들이 쓰여 있는데 할아버지는 그 글씨들을 하나하나 가리키며 손자에게 말해줬습니다. 그래, 이것은 노예 해방이 선언된 1863년 1월 1일에 썼고, 이것은 내 부모가 만나 결혼한 날에 썼단다. 할아버지가 그 삶의 기록들을 나무 밑동에다가 지워지지 않게 하나하나 기록해 놓으신 거예요. 그리고 네가 태어난 날은 여기 있단다. 그 어린 손자의 그 생일은요, 나이테 중앙에서 한참 떨어진 그 껍질 근처 바로 안쪽에 손자의 날짜가 기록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손자는 자신이 태어난 해까지 촘촘히 적힌 글씨들을 말없이 살펴보고, 그리고 초롱초롱한 눈망울로 자기를 빙 둘러싸고 있는 할아버지, 아빠, 작은 아빠, 고모들, 삼촌들의 얼굴을 차례로 올려다봅니다. 이 소년이 훗날 소설 뿌리를 집필한 작가 알렉스 헤일리입니다. 자신은 5살 생일날 할아버지께 인생의 지표가 될 선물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다고 그래요. 그리고 그 선물 때문에 나중에 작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인종차별의 시련 속에서도 스스로를 비하하거나 갈등을 격화시키기보다는 가족의 대소사를 소중한 기억으로 끌어안고 그렇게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준 할아버지, 그 따뜻함이 차별의 고통을 받는 흑인들에게는 큰 감동과 위로를 선사한 소설 이 뿌리의 바탕이 되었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이 모든 사건 또는 소설을 뿌리는 우리 흑인의 역사도 소중하고 가치가 있다는 사실을 일깨워줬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뭔가를 기억한다는 것은 그 대상을 살아있게 만들고 온기를 불어넣는 일이고 그 의미를 새롭게 규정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잊혀진다는 것은 존재 자체가 소멸된다는 것과 같습니다. 1980년대를 휩쓸었던 가수 이용의 잊혀진 계절. 이제 10월의 마지막 날 여러분들도 아마 다 들으실지도 몰라요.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 10월의 마지막 밤을. 뜻모를 이야기만 남긴 채 우리는 헤어졌지요. 그날의 쓸쓸했던 표정은 그대의 진실인가요? 한마디 변명도 못하고 잊혀져야 하는 건가요? 여러분 다 들으실 거예요, 아마 또 그날. 근데 여러분, 이게 내용이 그러잖아요. 오해가 있는데 그걸 한마디 변명도 못하고 내차게 이별을 통보받는 사람의 아픔을 담고 있습니다. 잊혀진다는 건요, 관계의 단절을 넘어서 존재 자체가 부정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픈 것이죠. 그런 점에서 거꾸로 누군가의 기억 속에 내가 생각난다는 건 참 좋은 일입니다. 황경신 작가의 에세이 생각이 나서라고 하는 시집이 있는데 여기 이런 내용이 있어요. 생각이 나서 난 이 말을 참 좋아해요. 왜 전화했어? 용건이 뭐야? 왜 주는 건데? 이렇게 물어보는데 생각이 나서 전화했어. 오늘은 세 번 생각이 나서 문자로 보내요. 네 생각이 나서 샀어. 이런 대답이 돌아오면 따뜻하고 부드러워져요. 갑자기 온 세상이. 네. 여러분도 이렇게 좀 생각나는 대상이 되기를 바랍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내가 잊혀진 줄 알았는데 누군가 나를 기억하고 내 이름까지 불러줄 때 얼마나 반갑습니까? 사람이 이렇게 해줘도 그토록 반갑고 힘이 솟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하신다면 얼마나 감격스럽고 감사할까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잊지 않으셨구나, 나를 바라보고 계시고 내 기도의 외침을 듣고 계시는구나 하고 생각될 때는 언제입니까? 예전에 간구했던 내용이 어느 결엔가 이루어져서 성취되었음을 느낄 때, 속절없이 무너지던 삶의 와중에 기이한 도움을 경험할 때, 어둡고 절망적인 상황에서 말씀이 번개처럼 나를 비추고 깨달음이 올 때, 강팍했던 내 마음에 희한하게 눈 녹듯 그런 것이 다 녹아버리고 용서와 회개와 결단의 마음으로 내가 뜨거워질 때, 아, 하나님이 나를 잊지 않으셨구나. 오늘 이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 사례들을 통해 나타나는 공통점은 무엇입니까? 매사가 잘 굴러가고 형통할 때는 누가 나를 기억하거나 손 내미는 거 그렇게 막 감격스럽거나 고맙거나 특별하지 않습니다. 당신 없이도 나 충분히 잘 살고 있어. 약간 이런 것. 그런데 오히려 친절과 호의를 이럴 때는 귀찮아하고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내미는 손을 뿌리칠 때도 많습니다. 왜? 나 지금 괜찮으니까. 그러나 실패하고 절망해서 앞이 보이지 않고 주변의 비난과 손가락질을 받아서 날 찾는 이가 아무도 없고 내 존재가 작아지다 못해서 잊혀진 사람이 되면 우리 영혼의 외침이 시작됩니다. 뭐라고 합니까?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나를 잊으셨나이까? 나를 기억하여 주소서. 이사야 49장의 상황이 그랬습니다. 바벨론 포로로 잡혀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 둘씩 본토인 이스라엘로 또 특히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기 시작했는데요. 3차에 걸쳐서 다 이주한 사람의 총합이 5만 2천 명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 인원으로 국가적 부흥을 도모할 수 있을까요? 어림도 없죠. 아무리 옛날이지만. 오히려 한 도시를 채우기도 벅찬 숫자입니다. 더군다나 이 공동체의 구심점이 될 성전도 다 무너진 상태였고 예루살렘을 지켜줄 그 치안의 방벽이라고 할 수 있는 성벽도 없는 상태였습니다. 말하자면 사회 기반 시설이 전혀 갖춰지지 못한 상태였던 거죠. 그러니 신앙적 구심점이 될 성전도 없고 자기네들을 지켜줄 성벽도 없고 그야말로 어설프기 그지없는 상황이 지속되다 보니까 당연히 경제적 번영도 기대도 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옹색하고 이런 걸 보고 옹색하다고 하죠. 빈궁한 삶. 그러면서도 희망이 보이지 않는 상황이 계속되니까 만약에 우리가 바벨론에서 고향 땅으로 귀환한 귀환민들이라고 한다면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요? 이럴 줄 알았으면 차라리 어디에? 바벨론 땅에 그냥 있을 건데 뭐하러 돌아왔어요. 거기는 문명도 발전해 있고 치안도 다 확립이 되어 있고 경제활동도 보장이 되고 그런 데서 살 것을 내가 왜 이 자리에 와가지고 이 고생을 하며 살까? 이스라엘의 회복이니 약속의 땅이니 뭐니 하는 이 구호에 현혹되어 왔다가 나 완전히 쫄딱 망했다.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들은 하나같이 자신들이 버려진 존재이고 잊혀진 민족인 것을 너무 가슴 아파했습니다. 그들의 부르짖음이 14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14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뭐 하셨다? 잊으셨다.
그런데 여러분, 버림받은 사람보다 더 불쌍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잊혀진 존재입니다. 이스라엘 상황이 그렇고 내 상황이 꼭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여기에 대해서 즉각 반박을 하십니다. 15절 시작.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예. 여러분, 자기 뱃속으로 아이를 낳은 엄마들은 결단코 자식을 뭐하지 않는다? 버리지 않고 잊어버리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아빠인데 아빠들은 엄마 같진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우리 가윤이가 기숙사 가니까 그렇게 좋아요. 그냥 뭐 언제 들어오는지 그냥 하여간 집이 좀 훌렁훌렁해지고 좀 어지는 사람도 한 명 줄은 것 같고. 그런데 우리 엄마는 밤마다 11시에 전화해가지고 너 들어왔어? 너 지금 뻘짓 안 하고 다니는 거 맞지? 너 지금 밖에서 전화하면서 기숙사에 있는 것처럼 얘기하는 건 아니지? 날마다 확인 전화를 하고. 아, 저는 못하는데 우리 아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대학생 됐으니까 자기 일은 자기가 알아서 해야지. 그냥 잊어, 그냥 편하게 생각하는데 엄마들은 절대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엄마입니다. 자, 지금 우리 아들 출근하고 있겠네. 아파트 대출금리가 올라서 이자 갚으려면 힘들 텐데 우리 아들 얼마나 고생이 많을까? 어? 우리 딸이 지금 아파서 입맛이 없을 텐데 밥은 뭐하고 먹고 있을라나? 계속 이런 걸 생각하는 게 누구예요? 엄마예요, 엄마. 그래서 밤에도 낮에도 자식 생각은 멈추지를 않습니다. 프랑스 문학사에서 유명한 로맹가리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인물이 있습니다. 리투아니아계 유대인으로 어머니와 함께 프랑스로 이민을 왔어요. 가난과 모멸 속에서도 어머니는 아들의 성공을 위해 정말 헌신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자기는 고기 한 점을 못 먹으면서도 아들을 상류사회 일원이 되게 하기 위해서 온갖 교육을 다 시켜요. 그래서 뭐 공부는 말할 것도 없고 음악, 그림, 댄싱에 승마에 사격수까지 다 시킵니다. 그런 어머니를 위해 아들은 자신이 프랑스의 대문호가 되겠다고 약속합니다. 그리고 이제 1, 2차 세계대전이 터져서 로맹가리가 공군 조종사로 입대했을 동안 어머니는 계속해서 격려와 성원의 편지를 보냅니다. 일주일에 2번씩, 또 많을 때는 3번씩 매주 편지를 써요. 아들아, 너는 무사할 거야. 너는 훌륭한 외교관이 되고 작가가 될 거야. 계속해서 아들을 격려하고 용기를 불어넣어주는 그런 편지를 보냅니다. 그래서 로맹가리는 편지를 통해서 형언할 수 없는 위로와 용기를 얻었습니다.
저도요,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우리 어머니께 편지를 받았습니다. 군대에 있을 때. 우리 어머니가 그 편지지 그 칸에 잘 안 맞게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글씨를 써서 보낸 그 내용은 하나도 안 중요해요. 그냥 어머니에게 편지가 왔다는 것 자체가 뭐예요? 엄청난 위로와 또 힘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군에 갔다가 하여튼 이 로맹가리가 휴가도 잠깐 휴가를 내서 한번 갔다 오고 다시 바로 전장으로 불려 나왔습니다. 전쟁이 격렬해지면서 아들은 수년 동안 어머니를 뵐 수가 없었어요. 그래도 어머니를 계속해서 편지를 보냈는데 어느 때부턴가 이런 내용이 등장했어요. 얘야, 이제는 내가 없는 생활에 익숙해지기를 바란다. 나는 신이 아닌 이상 영원히 살 수는 없어. 그리고 내가 저지른 잘못에 대해 용서가 있기를 바랄 뿐. 어머니 이런 편지를 보고 아들이 이제 깜짝 놀랐어요. 왜 우리 엄마가 뭔 잘못을 했길래 이런 내용을 써 보내실까? 그런데 그 편지가 3년 동안 이어졌습니다. 그러니까 하여간 3년 동안 엄마를 못 본 거예요. 그런 내용을 받기 시작하면서. 마침내 이제 전쟁이 끝나고 로맹가리는 프랑스 최고 무공훈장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전쟁 영웅이 되어서 고향으로 돌아갔어요. 그랬더니 놀랍게도 어머니는 이미 3년 전에 별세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신이 아닌 이상 영원히 살 수는 없지. 그 말 속에는 이미 당신의 그 삶을 예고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3년 동안 계속해서 오던 편지는 뭐냐는 거예요. 알고 봤더니 그간의 250여 통의 편지는 돌아가시기 전 열흘 동안 어머니가 혼신의 힘을 기울여서 다 몰아 쓴 거예요. 그리고 그 250통을 주변 사람들에게 부탁하기를 일주일 간격으로 이 편지를 우리 아들에게 보내주라고. 그래서 계속 일주일에 두세 통씩 편지가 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로맹가리는 이 어머니의 뜻을 따라 모든 열정과 헌신을 쏟아부어서 많은 소설을 쓰고 세계 3대 문학상인 프랑스 콩쿠르상을 두 번이나 수상하는 영예를 얻게 됩니다. 원래 프랑스 콩쿠르상은 누구든지 일생에 한 번만 받게 돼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은 두 번을 받습니다. 왜 그랬을까? 이건 여러분 집에 가서 찾아오세요. 이 사람 얘기만 하다가는 설교 시간 다 가니까. 그래서 또 외교관으로도 굉장히 활발한 활동을 했습니다. 여러분, 자식을 향한 어머니의 사랑 정말 대단하고 놀랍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이보다 더 지극한 사랑과 권능으로 당신의 백성들을 품어 주십니다. 이사야 49장 16절 17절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 예, 엄마는 안 잊어버려. 그러나 혹시라도 잊어버리더라도 나는 절대 뭐하지 않는다. 잊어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보면 시작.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를 헐며 너를 황폐하게 하던 자들은 너를 떠나가리라. 아멘. 내가 너를 어디에다 새겼어요? 손바닥. 요즘으로 말하면 문신을 해버리신 거예요. 우리 이름을 이 나무, 아까는 나무 밑동에다가 적으셨는데 하나님은 우리 이름을 어디다가? 손바닥에다. 거기에 내 이름 있을라나? 여러분, 있습니다. 문신을 하듯 새기시고 한시도 잊어버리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보기에는 포기하고 이미 다 끝나고 저 사람은 다 끈떨어진 연 되었다라고 할지 모르지만 결코 나는 너를 잊어버리지 않는다. 이 사실을 거듭거듭 선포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지난 화요일 새벽에 우리 하오리 김무일 성도님께서 90세를 일기로 별세하셨습니다. 감사하게도 그분의 임종과 장례를 치르는 과정 하나하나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그대로 재현하는 과정이었어요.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이 우리 김무일 성도님이 누군가 아마 모르시는 분들도 상당히 계실 것 같아요. 우리 이 지역민들 빼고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 어르신이 교회를 다닌 지가 10년이 넘으셨어요. 제가 교회 수첩을 봤더니 2013년까지 집사 임직을 받으셨고 그 다음부터는 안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하오리길 지나가다가 뵙게 되면 그냥 반갑게 인사하는 정도, 이제 그 정도로 이제 있었는데, 그러던 중에 올 추석 때 우리 어르신께서 포도 한 상자를 들고 저를 찾아주셔서 너무 반가웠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봤더니 이게 아마도 마지막 인사차 오셨던 모양이에요. 네. 한 번도 그런 일이 없었는데 올해 추석에 한 달 열흘 전에 그때 오셔서 너무 제가 고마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2주 전에 대학병원에 입원하셨다고 그래요. 저는 몰랐었는데, 그런데 그 간병하는 따님 손바닥에 자꾸 십자가를 그리시길래 이게 뭔 뜻인가 해석을 해보니까, 아, 나 이제 갈 때가 되었으니 나 목사님 좀 불러다오, 그런 의미로 따님이 해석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에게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대학병원 입원실에 찾아갔어요.
갔더니 저를 보고 얼마나 환하게 웃어주시는지, 네, 제 마음이 정말 기쁘고 좋았어요. 그런데 우리 유족들 전언에 따르면 병원 가서 2주 만에 처음 웃으셨대요, 그때가. 네. 그래서 저도 덩달아 기쁘고 안도와 감사의 기도가 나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제 임종 예배를 드리고 났더니 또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해 유족들에게 큰 확신과 또 위로를 전해주셨습니다. 이제 임종 예배 끝나고 입관 예배를 준비하면서 순서지에 우리 어르신의 이제 삶의 내력을 적으면서 여기에 우리 어르신이 혹시 뭐가 있을까? 세례를 받으신 건 아닌가 하고 그냥 우연찮게 한번 떠들어 봤어요. 허실삼아. 그래서 우리 교회 세례교육 명부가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예. 그래서 이걸 한번 떠들어 봤더니 글쎄 1979년 9월 30일 날 이희성 목사님께 세례를 받으셨어요. 그리고 밑에 여러분은 누굴까요? 우리 김금단 집사님. 같은 날 세례를 받으셨더라고요. 79년 9월 30일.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몇 년이 된 거예요? 43년? 세례를 받고 43년이 되셨어요. 제가 그 기록을 보는 순간에 제 마음이 얼마나 뜨거워졌는지 모릅니다. 비록 세례가 천국 가는 절대 기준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김무열 성도님을 일찍이 부르셨고 그 삶 속에 찾아가시고 간섭하셨구나. 그 믿음이 다 등불이 다 꺼진 것 같았지만 하나님은 이 임종의 때까지 우리 어르신을 붙들고 계셨구나. 그래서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뭐하지 않는다. 너를 절대 잊어버리지 않는다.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크신 뜻을, 그 크신 품을 깨닫게 됩니다. 내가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이유는 그분께서 지금 나를 붙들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모든 게 다 타서 재만 남은 것 같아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기억하시고 손바닥에 내 이름을 새겨 놓으셨다는 거죠. 그 사랑의 줄로 나를 붙잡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죽은 자 같으나 살아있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불가항력적이고 주권적인 사랑, 이 끊을 수 없는 사랑을 알기에 우리는 두려워하거나 낙심하지 않아도 됩니다. 또 내 의로움과 공로를 거들먹거리거나 자랑할 필요도 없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일을 계획하고 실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을 오늘 우리가 놓치지 않고 믿음 안에서 붙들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우리 때 나를 결코 잊지 아니할 것이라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역시 우리 역시 최악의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의심하거나 잊지 말고 기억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간 여자들을 향해 천사가 전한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누가복음 24장에 보면, 자 봅니다. 시작. 갈릴리에 계실 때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3년 동안 제자들과 함께 동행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시고 새 삶을 살게 하신 그 주님께서 처참하게, 그냥 숨이 끊어진 정도가 아니라 그야말로 처참하게 살해당하시는 것이죠. 제자들은 감당 못할 슬픔과 절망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상황에 압도되기 전에 해야 할 첫 번째 일은 뭐냐면 말씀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 파란색 어떻게 하라고 했죠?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뭐해라? 기억해라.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여러분, 죽음과 두려움과 절망을 단번에 무너뜨리고 극복하는 가장 빠른 길은 다시 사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길을 주님은 이미 과거에 다 말씀하셨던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할 일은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뭐 하는 것? 기억하는 것입니다. 죄의 종에서 은혜의 자유민으로 거듭나고 변화되는 길도 기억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5장 15절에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시작. 너는 기억하라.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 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아멘. 자, 여러분, 과거에는 애굽인의 종이었고 바로의 종이었어요. 근데 이제는 구원의 백성이 되고 빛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한 변화의 증거는 무엇이냐? 안식일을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기억하고 그분을 찾고 기뻐하는 날이 안식일입니다. 하나님을 마음껏 누리는 날이 주일입니다. 그렇게 하라고 우리에게 이 주일을 주시고 안식일을 주셨어요. 그런데 그 구원의 역사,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우리가 잊어버리면 어떻게 될 거냐? 모든 게 다 무너져서 우리가 옛날로 돌아가 버린다는 거예요. 다시 죄의 종이 되고 만다는 겁니다. 그래서 안식일을 기억하여서 지키라는 것이죠.
베드로전서 4장 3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뭐하다? 이미 많이 했어. 이제 그건 그만둘 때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만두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을 기억하고 그분의 말씀을 기억할 때 우리가 죄와 관계를 끊고 하나님의 새로운 백성으로 거듭날 줄 믿습니다. 과거의 악습을 끊는 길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기억하는 데서부터 시작된다. 거기에 생명이 있고 기쁨이 있고 자유함이 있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이제부터 기억하십시다. 우리가 아무리 험악한 상황, 최악의 시련 속에 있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이름을 손바닥에 새기며 잊지 않으신다는 것. 또한 그분의 약속을 기억할 때 우리 삶의 기쁨과 승리가 찾아올 것입니다. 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하리라. 여인이 그 태에서 난 자식을 잊을지라도 나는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네 이름을 내 손바닥에 새겼노라 말씀하신 주님, 우리가 그 믿음에 의지하여서 한 번도 가지 않은 길을 걸음을 내디디며 폭풍과 시련의 절망 속에서도 넘어지지 않고 그 말씀을 붙들겠사오니 주님, 증거를 보이시며 우리와 동행하여